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5장 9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5장 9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말씀에 반응하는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열왕기상 15장 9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여로보암 왕 제24년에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 불살랐으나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으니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이더라. 아사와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남은 은을 모두 가져다가 그 신하의 손에 넘겨 다메섹에 거주하고 있는 아람의 왕 헤시온의 손자 다므림몬의 아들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나와 당신 사이 약조가 있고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도 있었느니라. 내가 당신에게 은금 예물을 보냈으니 와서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트려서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벨 벧마아가와 긴나렛 온 땅과 납달리 온 땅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를 건축하는 일을 중단하고 디르사에 거주하니라. 이에 아사 왕이 온 유다에 명령을 내려 한 사람도 모면하지 못하게 하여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가져오게 하고 그것으로 베냐민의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남은 사적과 모든 권세와 그가 행한 모든 일과 성읍을 건축한 일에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그는 늙음하게 발에 병이 들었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조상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유다의 세 번째 왕 아사의 일생을 요약해서 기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본문은 역대하를 보면 역대하 14장부터 16장까지 아사 왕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어떻게 통치했는지를 자세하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가 읽었던 본문과 그리고 역대하의 말씀을 함께 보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아사가 어떻게 나라를 다스렸는지 11절부터 14절까지 하나님이 그에 대한 평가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으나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하나님이 보실 때 아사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통치를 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아사의 아버지였던 아비얌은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섬겼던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그의 할아버지였던 르호보암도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런데 아사는 할아버지가 만들어 놓고 아버지가 계속해서 만들어 놓았던 그 우상들을 다 부숴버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남색하는 자들도 다 쫓아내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신앙을 개혁했던 인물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아사를 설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아사가 갑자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이런 개혁을 진행할 수 있었을까요? 아사의 마음 가운데 갑자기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한번 살아봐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아사의 마음에 갑자기 생긴 걸까요? 아니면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지, 우상을 없애야지, 그런 생각이 아사의 마음 가운데 일어난 것입니까? 왜 아사는 갑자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나라를 바꾸고 나라를 개혁하고 있는 것입니까? 갑자기 아사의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든 것은 아닙니다. 스스로 생각이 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역대하 15장에 보면 하나님의 영이 아사랴라는 사람에게 임하게 됩니다. 오뎃의 아들인데 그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아사 왕에게 전해줍니다.
나라가 이렇게 엉망인 것은 그 당시 치안이 엉망이었거든요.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치안이 엉망이었습니다. 나라가 이렇게 엉망이고 이렇게 어수선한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을 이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사왕에게서 전달해 줍니다. 그때 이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었던 아사왕이 어떻게 반응하냐면 열왕기하 15장 8절 상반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이 아사왕이 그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이 되고 그 감동되었던 마음을 끝까지 유지했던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개혁은 어디에서 시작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부터 그 신앙의 개혁이 시작되었다라는 겁니다. 나라를 바꾸고 나라의 우상들을 없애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사람들을 쫓아내고 그것이 비록 자기의 가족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위를 폐하고 그가 만들었던 우상들을 다 없애는 그런 일들을 진행할 수 있었던 것은 스스로 그렇게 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부터 그런 신앙의 개혁을 시작할 수 있었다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왕이 세워지고 나면 그 왕이 해야 되는 몇 가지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늘 곁에 두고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이 이스라엘 왕에게 주신 명령 중에 하나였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고 나라를 어떻게 통치하고 나라를 어떻게 다스리는지를 하나님이 계속 가르쳐 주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곁에 두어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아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통치를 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할아버지가 우상을 섬겼고 아버지도 우상을 섬겼습니다. 온 세상에 우상이 가득했겠죠. 수년간, 수십 년간 온 왕이 우상을 섬기니까요. 백성들도 다 우상을 섬겼을 거 아닙니까? 나라의 우상들이 얼마나 많이 세워졌겠습니까? 수십 년 동안 우상을 섬겼는데요. 그런 이 유다 나라의 신앙이 어떤 상태였을까요? 그렇게 오랫동안 우상을 섬겼으면 타락했을 대로 타락했을 겁니다. 더 타락할 수 없을 만큼. 그래서 그 당시의 상황을 역대하 15장 5절에서 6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나라의 상황을 이야기하는데 현대인 성경으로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그 땅에는 온 세상이 무질서하여 아무도 안전하게 다닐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 가지 환난으로 그들을 괴롭혔기 때문에 나라가 나라를, 도시가 도시를 서로 치고 싸우는 분쟁이 그칠 날이 없었습니다. 어떤 상황인지 알겠죠?
치안이 엉망이었다는 겁니다. 길거리를 다닐 수 없을 만큼 그 나라가 살아가는 것이 백성들에게 너무 힘든 그런 상황이 바로 이 아사가 살아가던 그 시대였다라는 겁니다. 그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아사가 나라를 바꾸어 가는 겁니다. 우상을 없애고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사람들을 다 쫓아내게 된 겁니다. 신앙의 암흑기와 같은 그런 상황을 보내고 있었다는 거죠. 마치 에스겔 37장에 나오는 마른 뼈가 가득한 것처럼 세상에 마른 뼈가 가득한 겁니다. 살아서 사람들이 다니지만 그들의 신앙은 다 죽어있는 신앙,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 그 어두운 시대 가운데 이 아사 왕이 통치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이 들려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여 우상을 부수고 다시 하나님의 제단을 세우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역대하에 보면 그 솔로몬은 1000번제를 드리잖아요. 1000번째. 그것도 우리 엄청나다고 생각하는데 아사는 양만 7000마리를 드리는 엄청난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거든요. 아사 왕이 하나님 앞에 예배가 회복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아사 왕 때 일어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바로 살아가려고 했던 몸부림쳤던 그 아사 왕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셨냐면 역대하 15장 19절에 보면 아사 왕 제37년, 35년까지는 그 나라에 다시는 전쟁이 없었다. 평안했다. 안전했다. 그런 삶을 살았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치안이 엉망이었잖아요. 사람들이 돌아다닐 수 없는 땅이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회복되어질 때 그 나라가 평안을 유지하는, 전쟁이 없는, 분쟁이 없는 그런 나라로 하나님이 다시 세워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한 가지 생각이 들었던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시면 우리가 어떤 특별한 혜택을 누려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면 나의 삶에 어떤 특별한 혜택이 있어야지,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어떤 특별한 것이 있어야 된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계획했던 그 나라에 어떤 일이 임했냐면 그냥 평안했다는 겁니다. 백성들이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냥 평안한 삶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특별한 무엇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냥 평안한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우리 시대로 이렇게 각색해 보면 아침에 아버지가 일어나셔서 직장을 출근하는 겁니다. 은퇴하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아침에 일어나셔서 테레비를 켜고 그냥 테레비를 보는 겁니다. 운동 좋아하시는 분은 운동을 하러 가신 겁니다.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은 아침에 일어나셔서 등산을 하러 간 겁니다. 어머니는 일어나셔가지고 청소를 하시든지 식사 준비를 하는 겁니다. 자녀들은 공부를 하러 가든지 학교를 가든지 친구를 만나러 간 겁니다.
우리가 볼 때 너무 평범한 일이잖아요. 그런 일들이 일어난 겁니다. 다시 저녁에는 다 온 가족이 모입니다. 같이 밥을 먹으면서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는 겁니다. 이런 삶을 우리가 들으면 너무 평범한 삶 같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라고 느끼기에는 조금 부족해 보이지 않습니까? 무엇인가 특별했으면 좋겠는데 우리는. 근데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기를 무엇이라 말씀하시냐면, 우상을 섬기던, 우상으로 가득했던 그 나라가 정결하게 되었습니다. 우상은 다 없어졌고 하나님 앞에 예배한 엄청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땅에 하나님이 주신 것은 평안이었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아무런 특별한 일이 일어나지 않고 그냥 일상적인 것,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특별하지 않는 너무 일상적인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엄청난 축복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특별한 걸 자꾸 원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평범한 일상이 우리에게 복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한번 들었던 이야기인 것 같은데 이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아들이 아버지한테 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 오늘 제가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 엄청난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그게 어떤 일이냐 물어보니까 교통사고가 난 겁니다. 교통사고가 났는데 차가 두 바퀴 돌고 차는 다 망가지고 교통은 엉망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한 군데도 다치지 않고 이렇게 멀쩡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너무 특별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아버지가 그 얘기를 듣고는 아버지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더 놀라운 일을 경험했단다. 그러니까 아들이 두 눈이 동그래져서 아버지를 쳐다봅니다. 어떤 일을 경험했습니까? 기대했겠죠. 어떤 특별한 기적을. 근데 아버지가 얘기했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단다. 나의 오늘 삶에는. 나의 삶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단다. 그것이 더 놀라운 축복이다. 아버지가 그렇게 이야기했던 이야기를 있다라는 겁니다. 아버지의 말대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 우리가 볼 때 너무 평범한 삶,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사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마음에 감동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앙을 개혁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들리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사실 새벽에 이렇게 나와 자리에 앉아서 예배의 말씀을 드리지만, 그리고 앞에서 말씀을 전하지만 들리지 않는 사람이 있을 거거든요. 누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누구에게는 들리지 않는 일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이 내 귀에 들리고 내 마음 가운데 들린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일마다 예배드리고 새벽마다 예배드리고 수요일도 모이고 금요일 밤에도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를 통해서 내 심령 가운데 들리는 그 복이 우리 모두에게 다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사의 시작은, 아사가 왕이 되어서 그가 왕위를 시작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부터 시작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의 신앙이 마지막쯤 가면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16절부터 22절까지는 남과 북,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간의 전쟁에 관한 이야기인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를 침공하기 위해서 국경지대에 성을 쌓습니다. 그래서 이 남유다가 이 불안한 마음에 아사왕이 어떻게 하냐면 이 북이스라엘의 위쪽에 있는 북동쪽쯤에 위치하고 있는 아람에게 도와줄 것을 요청합니다. 성전에 있는 금과 은을 다 모아다가 이 아람이란 벤하닷이라는 아람의 왕 벤하닷에게 돈을 주면서 이 북이스라엘을 공격해 달라는 겁니다. 위쪽을. 그러면 자신을 지금 이 남쪽에 쌓고 있는 쳐들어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쪽에 위쪽에서 공격을 하면 이렇게 내려오기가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위쪽에 공격을 해달라고 돈을 줍니다. 아람 왕이 그 돈을 받고 위쪽을 공격하자 밑에 성 쌓는 일을 그치고 전쟁에 다 참여하게 되겠죠. 그럼 남유다가 다시 그 성 쌓는 곳에 올라가서는 그 재물을, 거기에 있는 물건들을 다 가지고 내려옵니다. 그 성 쌓는 사람들이 없으니까요. 다 가지고 내려와서 자기 나라의 베냐민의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있을 때, 그러니까 들어만 봐도 좀 뭐가 잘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죠. 성전에 있는 금과 은을 빼내어서 이방 나라에게 이렇게 주는 것만 봐도 우리가 좀 이상하다 생각할 수 있는데, 이런 일이 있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하나님의 선지자 하나니가 책망합니다. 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이방 나라를 의지합니까? 그렇게 얘기할 때 아사왕이 어떻게 하냐면 듣기 싫다면서 그를 감옥에 가둬버리는 일이 있습니다. 그의 말년에 일어나는 일이거든요. 35년 지나서 말년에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에 아사는 이제 발에 병이 생기고 결국에는 그 병으로 인해서 죽게 되는데, 아사왕이 초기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선지자가 하는 이야기를 듣고 그 하나님 말씀대로 나라를 다스려 갔는데 그의 마지막에는 똑같은 상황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그런 아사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똑같은 사람입니다. 아사라는 똑같은 사람인데 한때는 하나님 말씀을 들었는데 그의 마지막 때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이 들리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시작도 중간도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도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 삶 살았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늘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두고 그 말씀이 늘 우리의 귀에 들리는 그런 축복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응했던 아사의 초기의 모습, 그러나 그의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거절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들려지는 그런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 말씀 붙들고 우리 일평생 달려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고맙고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